안녕하십니까. 한신대학교 IPP형 일학습병행사업단 손성달 교수입니다. 오늘은 IPP 장기현장 실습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PP 장기현장 실습이란 4학년 또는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4개월 또는 방학기간 포함해서 6개월 동안 기업에서 실습을 통해 실무 중심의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동시에 전공 학점도 취득할 수 있는 학생 실습 프로그램으로 학기 말에 실습 종료 시점에 정규직으로 전환을 결정하는 그런 실습 프로그램입니다. 장기 현장 실습의 모집 대상은 4학년 또는 3학년 학생이고 연간 약 100명을 모집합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한신대학교의 다양한 학과들을 총 4분의 IPP 전담 교수님들이 학과 학부별로 나누어 학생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실습 기업들도 4분의 교수님이 각각 전공을 나누어 담당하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 현장 실습은 재학 중 총 2회까지 참여가 가능하고요. 단 2개 학기를 연속으로 진행은 불가합니다. 편입생은 우리 학교에서 한 학기 이상 이수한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간단히 설명드렸던 장기 현장 실습 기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반기 참여 학생은 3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1학기 4개월 동안 실습을 진행을 하게 되고, 하반기 참여 학생은 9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2학기 4개월 동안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기업과 학생이 동의를 하는 경우에 정기 학기 실습이 진행되기 전 겨울방학이나 여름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사전 연계 과정을 통해 6개월간 실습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실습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습 시간은 기본적으로 1일 8시간이고 주 5일 실습으로 주당 40시간을 실습하게 됩니다. 1개월 만근을 하시게 되면 다음 달에 연차가 1일 발생하게 되고 4개월 실습하는 경우에 총 3일의 연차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초과 근무는 없는 것이 일반적인데 간혹 기업과 실습생이 사전 협의를 한 경우에 주 5시간 이내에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밤 10시부터 다음 날 오전 6시까지 야간 근무는 어떤 경우라도 진행이 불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장기현장 실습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성적, 학점을 부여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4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9학점이 부여가 되고 학점은 패스, non-pass로 성적이 부여가 됩니다. 학과 담당 PD 교수님이 40점, IPP 전담 교수님이 30점, 기업의 실습 멘토가 30점, 배점으로 해서 합산해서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이면 패스 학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복수 전공을 하는 학생은 실습과정 해당 학과의 전공 선택 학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네, 장기 현장 실습을 진행하는 부분에 대한 실습비는 매월 최저임금 이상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2022년 기준으로 보면 최저임금 월 191만 4,440원 이상 지급이 되고요. 매년 최저임금이 인상하는 부분에 따라서 이것도 자동으로 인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실습하는 기간 동안은 산재보험과 상해보험이 가입이 되고요. IPP 장기현장 실습 기업은 IPP 전담 교수님과 학과 교수님들이 추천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우수 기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미 많은 여러분들 선배 학생분들이 실습에 참여를 했고 정규직으로 전환해서 지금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IPP 장기 현장 실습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참여하고 싶은 학생들은 한신대학교 IPP 사이트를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IPP 일학습 병행센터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031-379-0888 전화로 전화 상담을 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그 학점이라든지 졸업 요건 등 여러분들이 실제 장기 현장 실습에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참여 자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학과나 학부 행정실에 문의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자격 요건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된 이후에 여러분들 IPP 사이트를 통해서 IPP 장기 현장 실습 신청서를 작성하시게 되고, 작성을 하고 나면 IPP 전담 교수님을 배정을 하게 됩니다. IPP 전담 교수님 배정이 되고 나면 기업 선정이라든지 기업 매칭을 위한 이력서, 자기소개서 준비, 그리고 여러분들 면접 준비, 그리고 향후에 기업에서 실제로 실습을 할 때 실습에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지원 사항들에 대해서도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장기 현장 실습은 매 학기별로 연중 상시로 모집을 진행하지만 연간 약 100명 정도의 정원이 빠른 시간 안에 채워지기 때문에 모집이 조기에 마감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준비를 할 학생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장기 현장 실습이 선발되고 나면 실습 시작 전 일주일 전쯤에 사전 필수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교육이 병행해서 실시가 되고, 성희롱 예방교육, 산업안전보건교육, 정보보호 보안교육, 비즈니스 매너 교육 등 여러분들이 실제 실습에 필요한 그런 사전 교육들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교육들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실제 매월 실습을 하면서 매월 출석부하고 월간 보고서를 작성을 하게 되고, 실습 종료월이 되면 그동안 실습했었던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종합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성적평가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실습이 종료되는 시점에 회사와 협의를 해서 정규직 전환 여부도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한신대학교의 IPP 장기현장 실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진로와 취업에 대한 고민들 많으실 텐데 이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IPP 일학습 병행 사업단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원하기 위해서 항상 최선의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